결국 우려하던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KF-21의 분담금 미납 사태를 우리 돈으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 오고 말았는데요. KF-21의 개발업체인 카이가 부담해야 할 추가 금액만 무려 1,200억 원이 넘는 상황이며 일각에선 카이가 더 부담해야 한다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별도로 정부가 부담해야 할 금액은 3,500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어 한국이 추가로 떠안아야 할 금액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게다가 이러한 소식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이유는 한국이 KF-21 개발을 성공적으로 진행함에 따라 초기 계획보다 개발비를 6%나 낮췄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초기 계획 단계에서 KF-21을 개발하는데 도합 8조 원 이상의 비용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하였으나 순조로운 개발 과정을 거치며 약 6%가 감소한 7조 6천억 원으로 총 개발 비용을 절감하였습니다. 통상적으로 전투기 개발은 각종 기술 난관으로 인해 개발 일정이 지연되고 비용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생각하면 오히려 총 개발 비용을 절감한 KF-21의 성과는 너무나도 놀라운데요. 천하의 미국조차 F-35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잦은 일정 지연과 결함 폭등하는 개발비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축소와 미납 사태가 이어지면서 그만큼의 비용을 한국이 부담함에 따라 개발비 절감의 효과를 전혀 누리지 못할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의 공분을 자아낼 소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도네시아의 국영 항공기업이 2026년부터 KF-21의 본격적인 생산에 돌입할 것이라 밝히며 김칫국을 들이켜고 있는데요. 해당 기업은 KF-21의 분담금 문제를 질문받자 해당 문제는 자신들의 소관이 아니며 정부의 최종 결정을 지켜보며 이를 따를 것이라 회피하였습니다. 물론 해당 기업의 의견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닙니다. KF-21의 분담금 문제는 양국의 정부가 주도하는 것이지 현지 업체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여전히 분담금 축소와 미납 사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서 인도네시아 항공기업이 KF-21 생산 계획만을 거론하는 것은 한국에 대한 일말의 예의마저 찾아볼 수 없는 발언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KF-21의 구멍, 난 분담금을 채우려는 한국의 노력과 KF-21 생산에 참여하려는 인도네시아의 현지 기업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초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KF-21을 공동으로 개발하겠다며 납부를 약속한 최초의 금액은 1조 7천억 원이었습니다. 한국은 KF-21을 개발하는데 도합 8조 1천억 원의 개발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했고, 인도네시아는 이 중 20%의 사업비를 보조하는 대신 시제기 한 대와 기술 자료를 이전받고 48대의 KF-21을 인도네시아에서 생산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이후 세세한 계약 조건을 다듬는 과정에서 인도네시아가 납부할 금액은 최종적으로 1조 6천억 원으로 결정되었으며, 나머지 80%의 개발 비용은 한국 정부와 카이가 각각 60%, 20%씩 분담하기로 합의했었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인도네시아가 납부한 분담금이 4천억 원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자신들의 재정난을 이유로 분담금 삭감을 요구했고, 지난해 8월 분담금을 6천억 원으로 줄이는 조정안을 내놓았는데요. 줄어든 금액만큼 기술 이전을 덜 받는 걸로 계약을 조정했지만 2024년까지 납부해야 할 인도네시아의 분담금은 아직도 2천억 원에 육박하며 연평균 1천억 원 이상을 납부해야 합니다. 그러나 2016년부터 2024년까지 매년 납부된 분담금을 살펴보면 1천억 원 이상을 납부한 경우는 단 두 차례 2019년과 2024년에만 이루어졌으며 아예 한 푼도 내지 않은 경우는 2018년을 비롯하여 세 차례가 넘습니다. 따라서 2025년과 2026년에 나머지 잔여 분담금이 완벽하게 납부되지 않을 위험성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더군다나 인도네시아는 미납금 납부를 촉구하는 한국의 서한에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난해부터 올해 초까지 KF-21 문제 해결을 위한 공식 서한을 10여 차례나 인도네시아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단 3차례만 답신을 보냈으며 그중 2건은 인도네시아 기술진의 자료 유출 사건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건은 분담금을 6천억 원으로 수정해달라는 내용이었으며 미납금 해결을 위한 노력이나 양국의 신뢰를 회복할 만한 답신은 전혀 보내지 않았습니다. 결국 여전히 KF-21의 공동개발금 납부는 마치 시한폭탄처럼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KF-21의 개발 사업이 2026년에 마무리될 예정인데 아직도 이러한 미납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건 통탄할 일입니다. 여기에 인도네시아가 할인받은 나머지 1조 원의 분담금은 결국 우리 대한민국이 고스란히 떠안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KF-21의 총개발 비용이 절감되면서 한국이 4,700억 원 수준의 금액만 추가로 사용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4천억이 넘는 금액을 추가로 사용하면서도 이걸 다행으로 여겨야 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만들어진 것인데요. 특히 카이가 추가 납부할 1,200억 원은 상당히 아쉬운 상황입니다. 카이의 작년 영업이익은 약 2,400억 원인데 전투기 개발로 인해 1,200억의 추가 지출이 발생한다는 건 그만큼 한국 방산기업의 금전적 부담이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필리핀, 사우디아라비아 등에서 KF-21 도입에 관심을 보내는 현 시점에서 개발 비용 부담이 추가된다면 한국은 KF-21의 수출 성과를 올리게 되더라도 실질적인 이익은 그리 크지 않게 될 여지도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2026년부터 예정대로 KF-21 생산에 돌입할 것이란 인도네시아 현지 기업의 뻔뻔한 태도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국영항공기업 디르간타라 인도네시아 PTDI는 한국이 진행하고 있는 KF-21 시제기 시험 비행에도 참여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러한 PTDI는 기존의 공동개발 계획에 따라 2026년 이후부터는 자신들도 생산 라인에 가담하여 인도네시아가 도입하기로 했던 48대의 물량을 직접 생산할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분담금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자국과 기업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PTDI의 행보는 한국 국민들의 공분을 자아내기에 충분합니다. 만약 2026년까지 나머지 분담금을 완납하지 않는다면 한국도 체계적인 대응책을 통해 인도네시아를 압박할 전략적 카드가 필요합니다. 지금껏 한국이 인도네시아의 무리한 요구 조건을 모두 들어준 이유는 인도네시아가 도입할 48대의 물량과 안정적인 공동개발 관리 때문이었습니다. KF-21은 한국이 블록 1과 블록 2를 모두 합쳐 120대를 전력화할 계획이지만 여기에 더해 인도네시아가 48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하면서 그만큼 대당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을 것이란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또한 전투기 개발의 후발주자였던 한국이 KF-21을 개발하자마자 곧바로 수출 실적을 올리게 된다면 이를 통한 홍보 효과가 상당할 것으로 판단되어 인도네시아의 48대 도입 물량을 손쉽게 포기할 수 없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한국이 본격적으로 해외 파트너와 공동 개발을 알린 첫 프로젝트가 KF-21이었다 보니 향후 다른 무기체계 개발에서 더 많은 파트너를 확보하고 한국의 공동개발 관리 역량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인도네시아를 쉽게 내쳐서는 안 된다는 주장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계속해서 신뢰를 회복하지 않으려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도 이를 더 이상 기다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이 필리핀과 사우디아라비아 등을 확실한 고객으로 만들고 KF-21의 수출 물량을 증대할 수 있다면 인도네시아가 도입하기로 한 48대의 물량이 없더라도 충분히 KF-21의 대당 단가를 낮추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동 국가들은 전 세계 방산 시장에서 가장 많은 무기 도입을 시도하는 곳이기 때문에 KF-21의 홍보 효과도 인도네시아보다는 사우디아라비아가 훨씬 더 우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한국이 적극적으로 KF-21의 수출 확대를 시도하고 다른 대안을 고려한다면 더 이상 인도네시아에 끌려다닐 필요가 없어진다는 뜻인데요. 여기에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에서 찾을 수 있는 KF-21의 다른 파트너도 많습니다. 최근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중국과의 군사분쟁 위험이 높아짐에 따라 과거와 달리 중국산 무기의 비중을 줄이고 그만큼 한국산 무기의 도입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필리핀은 FA-50을 비롯하여 각종 호위함을 연달아 도입하면서 한국과의 방산 협력이 매우 두터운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은 최대 40대의 다목적 전투기를 도입하려는 자국의 공군 현대화 사업에 KF-21을 주요 후보로 올려놓고 있으며 중국 전투기와 효과적인 교전 수행이 가능한 전투기 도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필리핀이 경제력 측면에서 인도네시아보다 뒤떨어지긴 하지만 한국과의 신뢰도와 파트너십 측면에서는 KF-21의 주요 수출 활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더더욱 인도네시아의 소극적인 자세로 일관해서는 안 됩니다. 비록 한국이 이러한 공동개발을 제대로 진행한 경험은 이번이 처음이고 그래서 미흡한 부분이 엿보였다는 건 아쉬운 요소입니다. 하지만 실패 사례나 개선점을 되짚어보고 다음 전략을 준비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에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와 불거진 문제들을 어물쩍 넘어가게 된다면 향후 다른 무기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비슷한 문제가 발생하지 말라는 법은 없는데요. 우리가 이번 문제에 대한 대안을 정확하게 수립하지 않는다면 유사한 문제가 발생하여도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KF-21의 개발이 완료되는 2026년까지 인도네시아가 일으킨 문제를 정확하게 따져보고 책임을 물은 뒤 재발 방지를 위한 보완책까지 심도 깊은 논의를 이어가야 합니다. KF-21은 지금껏 1000번의 시험 비행에도 별다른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으며 개발 지연과 개발비 폭등이라는 문제조차 없었던 완벽에 가까운 과정을 보여준 최신 전투기입니다. 유일한 옥의 티는 결국 인도네시아의 파행이었는데요. 부디 2025년에는 이러한 문제를 잘 해결하고 KF-21의 실전 배치가 순조롭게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은 25년 3월 14일 인니칸 영상입니다. 2024년 2월 시제기의 초도 비행에 성공한 이후 KF-21의 라이벌 포지션을 노리는 칸은 최근 들어 추가 시제기 제작과 기술 검증보다는 우선 마구잡이식으로 추가 파트너를 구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파키스탄과 공장 설립 및 칸 공동 생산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였으며 사우디아라비아와 UAE 등 중동의 큰손들도 계속해서 칸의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무기 개발 과정에서 필요한 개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여러 나라와 파트너십을 맺는 것은 상당히 자주 볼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필 칸의 다음 목표가 KF-21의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라는 것입니다. 2호 시제기조차 아직 제작을 완료하지 못해 추가적인 기술 검증과 성능 입증이 전혀 되지 않았음에도 일단 파트너십부터 구걸하는 튀르키예의 행보도 어이가 없지만 여기에 관심을 보이는 인도네시아의 행보도 상당히 뻔뻔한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인도네시아는 KF-21에 대한 본인들의 책임을 다하지 않아 우리 국민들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는 상황에서 기름까지 끼얹은 것입니다. 최근 인도네시아는 길어지는 기술 유출 사건에 무언의 항의를 보내거나 라마단 기간을 핑계로 피의자들의 일시 송환을 요구하는 등 한국과의 관계를 제대로 봉합하려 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인도네시아는 배신의 나라라는 본인들의 별명에 걸맞게 이번에는 튀르키예의 칸을 간보고 있습니다. 사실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의 무기 공동 개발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미 이전에도 양국은 다른 무기 체계를 공동으로 개발하면서 군사 협력을 시도한 전례가 있는데요. 하지만 당시 양국이 함께 개발한 하리마우 전차는 상당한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해당 무기를 직접 개발한 제작사에서는 하리마우 전차를 중형 전차라 주장하고 있지만 실상은 30톤대 초반의 경전차 수준에 머물러 많은 논란이 진행 중입니다. 하리마우 전차의 방어력은 14.5mm 총탄을 200m 거리에서 방어하거나 155mm 포탄의 파편을 방어하는 수준에 불과한데 이러한 방어력은 사실상 장갑차만도 못한 수준입니다. 압도적인 화력에 비해 평범한 방어력이 단점이라는 K-21 장갑차조차도 하리마우 전차보다 더 강한 방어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하리마우 전차의 문제를 아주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아무리 인도네시아의 작전 환경이 대규모의 전차전을 상정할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도 상식적으로 너무나도 빈약한 방어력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에서 생산하는 초도 물량은 대당 단가가 약 90억 원 수준에 육박하여 또 다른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아직 초도 물량이기 때문에 대량 양산 체제에서 생산 단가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등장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0톤대의 전차가 대당 90억 원의 가격으로 생산되는 건 납득하기 어려운 가격입니다. 이 정도의 가격이라면 전투 중량이 56톤에 육박하고 전면 장갑의 방어력이 균질압연 강판 기준 800mm 내외를 형성하는 K2 흑표 전차와도 비슷한 수준인데 하리마우와 K2의 성능이 하늘과 땅만큼 차이를 보이고 있으니 양국의 무기 개발과 생산이 얼마나 엉망진창으로 돌아가는지 엿볼 수 있는데요. 결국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가 칸을 공동으로 개발하려 한다면 이러한 문제가 반복될 확률이 높습니다. 게다가 칸은 하리마우 전차와 달리 아직 뚜렷한 개발 성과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나마 하리마우 전차는 인도네시아 육군이 신형 전차가 필요함에 따라 공동 개발 방식을 진행하였지만 칸은 인도네시아의 필요에 따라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튀르키예 공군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지는 전투기입니다. 즉 인도네시아의 작전 환경에 칸이 100% 부합한다는 보장은 없으며 인도네시아의 조건에 맞지 않는다면 언제든 칸을 저버리거나 양국의 협력이 깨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칸은 겨우 1호 시제기만 완성된 상황으로 아무리 살펴봐도 뚜렷한 기술 입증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국의 이해관계가 맞물려 공동개발을 진행한 하리마우 전차보다도 칸의 공동협력은 더 많은 위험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오히려 두 나라가 칸을 매개체로 공멸한다면 한국은 KF-21의 발목을 잡는 두 개의 족쇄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KF-21은 1000번의 비행 동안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을 정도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유럽제 미사일과 미국제 미사일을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무장체계의 유연성도 우수합니다. 여기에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미사일까지 더해진다면 향후 수출 시장에서 더욱 좋은 성과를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또한 AESA 레이더를 비롯하여 각종 항전 장비까지 모두 국산화하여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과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KF-21의 라이벌로 치고 올라오는 칸의 존재와 한국과의 신뢰를 저버린 인도네시아는 언제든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존재였는데요. 하지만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가 하리마우 전차에 이어 칸마저 자중지란을 일으킨다면 역설적으로 이는 우리 대한민국의 이득이 되는 일입니다. 다만 한국도 다양한 대응 방안을 마련할 필요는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칸이 너무도 빠르게 시장 확대를 시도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아직 제대로 된 성능 검증조차 끝나지 않은 칸이 계속해서 협력 국가를 늘리고 있다는 것은 반대로 KF-21이 장악해야 할 시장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칸이 중동을 비롯하여 다수의 나라와 손을 잡으려 하는 것은 5세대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막대한 개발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의도가 담겨 있는데 이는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도 KF-21의 블록3 단계에선 최종적인 5세대 전투기를 제작할 예정이며 이 과정에선 분명 많은 예산이 소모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5세대 최첨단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가 미국, 러시아, 중국이란 점만 보더라도 5세대기 개발에는 우수한 기술력과 더불어 충분한 개발 자금이 확보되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한국도 KF-21의 실전 배치와 별개로 지금보다 더욱 적극적인 시장 확대를 시도해야만 합니다. 현재 KF-21에 직접적인 관심을 드러낸 나라는 사우디아라비아, UAE, 필리핀 등이 있습니다. 세 나라 모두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만큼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지만 이외에도 더 다양한 나라를 확보한다면 한국의 전투기 개발은 더욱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사태처럼 특정 국가가 문제를 일으키더라도 다른 나라를 대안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공동 파트너를 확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다만 일각에선 인도네시아와 사업을 잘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제기하는 사람들은 과거 한국의 정보요원들이 인도네시아 특사단의 숙소에서 일부 자료를 복사하다 발각된 사건을 언급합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공식적인 입장 발표에서 해당 사건은 사실무근이라 주장하며 공개적으로 문제를 삼지 않았는데요. 해당 사건은 국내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보도되었던 만큼 전 국민이 다 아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해당 사건을 묻어두는 방향을 선택하였습니다. 오히려 인도네시아는 당시 사건을 공론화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T-50을 도입하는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례를 언급하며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을 잘 마무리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측은 우리도 인도네시아의 만행에 대한 사과를 받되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KF-21 개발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하는 것이 더 현명한 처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무기 개발이나 방산 협상 과정에서 양국의 이해관계가 엇갈려 파열음이 나거나 이를 잘 봉합하는 과정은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해결 방안 없이 무작정 프로젝트의 완성을 위해 한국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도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반드시 인도네시아의 만행에 확실한 책임을 묻고 동일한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다른 협력 국가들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칸을 빌미로 협력 관계를 노리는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의 행보는 그 결과에 따라 한국의 KF-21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부디 한국이 철저한 대비를 통해 두 나라의 야합을 깨뜨리고 KF-21의 대규모 수출 계약을 얻어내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